이천이십오 년도 구월 십 수요일 안녕하세요. 이곳은 화도주유소예요. SK 화도주유소 아시겠죠? 네. 나는 이제 손님이 이제 싹 빠져나갔다. 그러면 뭐하냐? 가만히 노나? 아니요. 거미가 집을 치나 안 치나 한 번씩 이렇게 훑어요. 관심을 가지고 있으면 됩니다. 관심이 없으면 못해요. 따라라라따따따따따따. 아, 아, 아. 이걸로 거미줄도 치우고, 어, 뭔가 들어올 것 같아 싶으면은 그냥 한 번씩 훑어주면 돼요. 도영이는 원래 그래요. 원래 도영이는 여기 또 거미가 있으면 거미집을 못하게 해주고 한 번씩 훑어주는 거예요. 하하. 날씨가 오늘 시원하네요. 저기 세차장에서 세차를 하신 다음에 이쪽으로 오시면 물기를 닦아드립니다. 그리고 고객님께서 쓰, 쓰실 수 있는 걸레를 배치해 놨어요. 세차 걸레. 험한 것을 닦으시면 안 돼요. 아하하. 예, 손님 없을 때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훑어주면은 좋아요. 이것도 운동이 될 수 있답니다. 혹시 주유소에서 이렇게 하시는 사람들도 많잖아요. 음, 관심을 가지면 재밌어요. 재미를 느끼면서 일을 하는 거죠. 아, 어, 따라따따따따따. 하루에 한 번씩 해줘야 돼, 그거. 그렇지 않으면 거미집이 언제부턴가 집을 짓고 살더라고요. 됐다 싶으면 이제 걸어놔야지. 쓰고서 제자리에. 쓰고서 제자리에. 착, 따다따따. 아, 시원하다. 여기 들어오실 때 턱을 조심하시고요. 천천히 들어오시고 기름 다 넣으시면 이쪽으로 큰 차량, 큰 차량들은 이쪽으로, 작은 차량들은 이쪽으로 가시면 더 좋아요. 왜냐하면 포트홀과, 어, 경사면이 있어서 뭐 바퀴가 큰 차들은 그냥 지나가도 돼요. 포트홀이 얼마만큼 있나 한번 볼까요? 차 없을 때?
일로 내려가면 그냥, 그냥 자연스럽게. 근데 이쪽으로 내려가면 이런 식으로 구덩이가 있어요. 여기서 걸리고, 여기서도 걸리고, 저기서도 걸리죠. 바퀴가 그냥 이런 소리가 나요. 울컥울컥 울컥 울컥 울컥. 여기는 SK 화도주유소예요. 아, 날씨 참 좋네요. 오늘 세차하기 딱 좋아요. 허허허.